자, 지금 리꾀르 네 번째고 이 책에 지금 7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했던 게 구두수 성공과 왕자의 그 조합, 그다음에 trans 뭐예요? 왜냐 뭐라고 했어요? Transportation. 그러니까 화성에 있는 어떤 누군가하고 나하고 이렇게 이 전송을 해버려서 신체가 합쳐졌을 때 그게 나냐 다른 사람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예들을 왜 리케르가 듣고 있냐면 결국 자기의 변화라고 하는 거는 첫째는 신체적인 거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인용한 겁니다. 습관이 변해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타자와의 관계는 염려라는 얘기를 해요. 음? 여기 보면 188페이지를 하고 있는데 이 염려라는 말은 하이데거 용어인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가 사물이 누구에게 중요하거나 중요하지 않은가라는 질문을 제기할 수 없다면 어떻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탐구할 수 있겠는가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탐구는 자기에 대한 염려, 자기성을 분명히 구성한다고 보여주는 그 염려에 속하지 않는가. 그리고 우리가 그 비판의 틀로 걸러진 믿음들에서 세 번째 차원에서 두 번째 차원으로 그리고 첫 번째 차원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면 우리는 우리 현 모습과 관련된 믿음의 요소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말이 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존재로서 세상에 존재하는 나로서 타자를 받아들이고 타자와 합쳐져서 내가 새로운 인격을 갖게 된다는 것은 그런 무슨 기억을 집어넣는다, 신체와 신체를 합쳐놓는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타자에 대한 염려, 배려 이런 걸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타자와의 어떤 관계라는 게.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두 번째에서 첫 번째로 올라간다는 게 뭐예요? 누가 말하는가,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거꾸로 올라간다는 게 타자가 있어. 그래서 나와의 관계 설정이 되고 그 관계 설정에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하고 말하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 다음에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 기반이 뭐예요? 하이데거식의 염려, 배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생물학적으로 뭐 둘을 합쳐놓는다, 아니면 뭐 기억을 집어넣어서 타자를 알게 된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제가 너무 이 철학적인 얘기를 너무 쉽게 얘기를 해서 좀 위험스러운 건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연구, 자기와 자기 이야기 종일성, 같은 얘기가 반복되는 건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이야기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소위 형상, configuration이라는 말, 그 다음에 mimesis라는 말, 이런 거는 사실 리케르가 지난 먼저 썼던 시간과 이야기에서 자주 인용하는 거고, 저도 이 책을 그런 개념을 통해서 한국에서 무슨 안보담론이 어떻게 확산되고 그것이 우리들의 정체성을 어떻게 변하는지를 제가 썼던 그 감정구조 한국사회 2부 3장인가요? 거기서 잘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리케르의 이야기 정체성을 통해서 우리 한국적인 한국 국민의 정체성이 어떻게 그 형성되는가 하는 문제를 얘기를 한 건데, 그 얘기를 요 챕터 여섯 번째 챕터에서 굉장히 잘 자세히 이야기했어요. 여기는 사실은 조금 읽어볼만 해요. 소위 여태까지 우리가 무슨 그 이야기 문제 관련돼서 레이코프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면서 정치적으로 어떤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그 프레임이 우리의 정치적인 시각을 결정한다. 뭐 그런 얘기였는데 그 프레임에 해당되는 것을 리케르식으로 비판하면 그 누가 얘기하는 건데, 프레임을 누가 만드는 건데, 누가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빠졌다는 겁니다. 마치 이 레이코프가 얘기하는 프레임이라는 건 마치 구조적으로 뭔가 언어가 결정돼 있고 인간이라는 주체는 그냥 그 안에 이렇게 종속되고 매몰되는 것 같이 설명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도 뭔가 거기에 저항을 하고 아니면 나도 뭔가 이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 관계 속에서 내 어떤 프레임이 결정되는 건데 그게 바로 이야기 정체성이에요. 그 얘기를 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행동을 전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뭘 할게, 내가 무슨 어느 당을 찍을게, 누구에게 투표를 할게, 그 다음에 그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을 할 때 그것이 행동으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여기서 그런 이야기 정체성을 거쳐서 행동으로 연결되는 이 관계가 바로 도덕의 문제로 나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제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201페이지 또 비슷한 얘기가 이제 아주 굉장히 결론적으로 나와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는 이 영속성의 애매성을 이전의 연구에서 보여준 바 있다. 그러니까 한쪽에는 성격의 자체성이 있고, 성격의 자체성, 변하지 않고 유일하고 움직이지 않는 것, 그게 자체성이죠. 그 다음 다른 한쪽엔 자기 유지의 자기성이 있다. 내가 나로서 있지만 조금 변동되고 있어요. 뭐 누구의 강의를 들었어, 누구하고 이야기를 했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을 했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좀 변해가고 있어. 그게 자기성이죠. 그렇지만 내가 홍성민이라는 어떤 정체성을 완전히 벗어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유일하게 있는 성격과 자꾸 변해가고 감동받고 교감하고 타자와의 교감을 통해서 변하는 자기성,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그것이 인물의 변증법이 시간 속의 영속성이 진 이 두 극점을 매개하기 위해서 그것들 사이의 간극이 어떻게 끼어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게 바로 여섯 번째 연구에서 리케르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물, 내가 어떤 인물을 통해서 혹은 내가 어떤 이야기적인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의 인물을 통해서 내가 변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문학적 픽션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책을 읽었어. 혹은 여기 뭐 강연 얘기를 안 하고 있지만 강연을 들었어. 이런 것들이 말을 하는 주체죠. 그 사람이 얘기를 듣고 아니면 어떤 책을 듣고 아니면 홍알정이라고 하는 유튜브 방송을 들으면서 내가 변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체성과 자기성 사이에 내가 뭔가 이 중간적인 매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방된 행동 역시 신체적이고 지상적인 조건의 제약을 따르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영향을 받고 강의를 통해서 영향을 받고 하는, 하지만 그 행동 자체도 그런 어떤 말이나 행동 자체, 그것도 이제 이야기 정체성의 한 부분이죠. 행동 자체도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제약 조건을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학, 어떤 문화적인 습성, 헤겔적인 의미에서 문화적인 습성과 비슷한 거죠. 그 다음에 206페이지에 보면 묘사하다와 규정하다 사이, 그래서 이야기하다는 말, 소위 récit, 여기서 나라티브 혹은 récit, 말하기라고 하는 불어의 그 얘기를 이야기하다라고 썼는데, 여기 보면 이제 묘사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주체 중심주의고 규정하다는 게 도덕 중심주의라고 한다면 그 이야기, 그 사이 이야기하다는 게 있다. 뭐 그런 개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차근차근 읽으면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차근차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뭐 삶의 이야기적 통일성이라는 말을 214페이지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독서라는 매개를 통해서 문학과 삶을 결합시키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의미에서 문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 상상적 변이체다. 215페이지를 잠깐 읽어봅시다. 바로 문학적 픽션에서 행동과 행동자의 결합이 가장 잘 이해되고, 문학은 이러한 결합이 무수한 상상적인 변이체들에 예속되는 사유적 경험들을 위한 방대한 실험실임이 드러난 것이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고 문학을 통해서 뭔가 어떤 나의 변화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리케르의 이야기 정체성의 이론은 문학 비평하시는 분들이 많이 인용하는 건데, 나는 그걸 정치 담론에도 연결시켜서 분석을 했습니다. 감정구조 한국사회 2부 3장에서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 안보 담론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사람들의 정체성을 결정하고 우리를 공포 속으로 집어넣는가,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216번에 29번 주석에 보면 그 소위 독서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나를 이 소위 그 변화시키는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여기 보면 누구와의 동일화, identification avec, avec라는 게 with죠. 다른 사람과 동일시되는 그 관계를 얘기해주고 있다는 걸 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 그 책을 읽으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의 어떤 타자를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뭐냐면 중요하게 되는 게 뭐냐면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타인이 신뢰할 수 있는 인격을 갖게 되는 거. 이게 바로 윤리적인 차원으로 들어가는 거죠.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책을 읽는 것도 타자의 관계고 말을 하는 것도 타자의 관계인데, 그걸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아, 저 사람은 말하는 게 믿음이 가, 이런 관계에 신뢰를 줄 수 있는 것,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것, 그렇게 말하는 것, 그게 바로 이제 윤리적인 책임감이라는 거죠. 223페이지 잠깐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전자의 극점은 인격이 자신을 동일화하고 재동일화하게 해주는 성격 현상에 의해 상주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두 번째 극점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자기 유지라는 기본적으로 윤리적인 개념을 통해서이다. 그러니까 맨에 같은 거예요. 음? 뭐예요? 자체성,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자기성, 변해가면서 성격이 변해가는 나. 이 두 가지 사이에서 뭐가 있냐면 인간에게 자기 유지는 타인이 신뢰할 수 있도록 행동하는 방식이다. 이거죠, 이거. 이게 포인트죠. 누군가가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나는 어떤 타자 앞에서 내 행동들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책임이라는 용어는 두 개의 의미, 즉 뭐뭐를 믿는다와 뭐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의미를 결합한다. 그것은 나를 요구하는 타자에 의해 제기되는 너 어디 있니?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의 관념을 덧붙이면서 이 두 의미를 결합하다. 대답에 나 여기 있어이다. 이 대답은 자기의 유지를 말하고 있는 거다. 그래, 너 뭐 어디 있니? 너 뭐 하고 있니? 너 그때 뭐 했니? 너 남들 다 뭐 정치 개혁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는데 너 뭐 했니? 우리 정치 개혁하러 지금 나가자. 그래, 나 여기 있어. 나 나갈게. 이런 말들을 통해서 타자와의 관계가 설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규범과 의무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것은 도덕적인 규칙하고는 달라지는 거죠. 요게 바로 리쾨르가 얘기하는 기본적인 윤리성의 시작이에요. 이야기 동일성이 윤리적인 어떤 책임성과 연결을 갖게 되는 겁니다.